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당뇨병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당뇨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의 당뇨병 환자는 500만 명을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당뇨병 전조 환자, 전조증의 환자 수는 1000만 명에 육박하고요. 한국인의 20% 이상이 당뇨병 관련 질환을 지금 앓고 있다고 합니다. 당뇨는 말 그대로 소변이 단 걸 말합니다. 영어로도 Diabetes mellitus, Diabetes 소변의, mellitus 달다는 뜻입니다. 소변이 달다는 뜻입니다. 소변이 달다. 단 소변이라는 뜻이죠. 소변에 설탕처럼 단 맛이 난다는 것인데 이것은 혈관에 당이 너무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은 당을 처리하는 인슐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인슐린은 혈관에 당이 많아지면 그걸 처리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혈관에 너무나 당이 많으니까 소변으로도까지 나올 정도로 혈관에 당이 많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건강에 큰 문제를 가져오게 되고 이를 당뇨, 즉 DM이라고 부릅니다. 당뇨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나눠서 첫 번째, 선천적인 당뇨, 1형 당뇨라고 부릅니다. 1형 당뇨는 근원적인 유전적 질환입니다. 당뇨병인데 유전적으로 크게 문제가 있는 것이라서 당뇨병이라 부르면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약하기 때문에 보통은 최근에는 IDDM, Insulin Dependent, 인슐린 의존적인 DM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유전적, 선천적인 질환이어서 상당히 힘든 질환입니다. 유전적으로 인슐린 자체가 생산이 안 되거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계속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하고 어릴 때부터 많은 힘듦을 겪게 되는 질환이죠. 1형 당뇨에 대해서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2형 당뇨. 2형 당뇨는 후천적인 당뇨병입니다. 후천적인 이 당뇨병은 보통 비만이라든지 혈관 관련 질환들로 해서 문제가 생기는 질환입니다. 가장 큰 특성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뇨, 다음, 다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뇨인데요. 소변을 엄청 자주 봐요. 1시간도 안 돼서 계속 소변을 봅니다. 심지어 자는데도 소변이 마려워서 깰 정도로 계속 소변을 보게 돼요. 두 번째로는 다음입니다. 다음은 계속 배가 고파요. 계속 배가 고파서 계속 뭘 먹게 됩니다. 심지어 먹어도 1시간도 안 돼서 배가 꺼지고 또 배가 고프고 계속 그래요. 근데 또 살은 찝니다. 세 번째는 다갈. 아까 소변을 많이 본다고 했죠. 소변을 많이 보는데 또 엄청나게 목이 계속 말라요. 1시간도 안 돼서 물을 계속 찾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모든 것은 근원 자체가 혈액에 당이 많기 때문입니다. 혈액에 당이 너무 많기 때문에 혈액에 노폐물이 많은 상태로 어떤 물질들을 전달하게 되는 것이고, 이건 곧 혈액순환 자체에 큰 문제를 발생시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말단 신경부터 문제가 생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력이 안 좋아지고 손발끝이 저려오고 손발에 힘이 빠집니다. 그리고 배가 엄청나게 고프면서 전신에 힘이 없어요. 가장 큰 문제점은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상처 같은 게 났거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에 치료인자가 가질 않습니다, 제대로. 그래서 회복 속도가 엄청 느려요. 그래서 당뇨는 그 당뇨 그 자체의 문제도 약간 있겠습니다만 가장 문제는 다른 병과 합쳐졌을 때 합병증이 너무나 무서운 겁니다.
회복이 너무 느려요. 당뇨병 환자의 기본적인 치료는 내과 선생님이 주는 당뇨병 약으로 인슐린 관련해서 보조를 해서 혈당량을 조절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한의 쪽 치료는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비만, 체중 감량과 혈관을 맑게 하는 이런 약들과 기법들로 치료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로 이제 체질약이라든지 이런 걸로 체중을 감량시키고 혈관을 맑게 하는 약들이죠. 저희 어머님만 해도 고지혈증, 당뇨 쪽 관련 수치가 높으셨는데 제가 만든 체질약을 먹고 상당히 모든 수치가 좋아져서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당뇨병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과 치료 방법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엔 좀 더 좋은 정보로 다가오겠습니다.